나모성 스페셜 5 days입니다. 나모성은 원래 성경을 어려워하시는 성도님들을 위해 아주 쉽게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드리는 제 유튜브 컨텐츠인데요. 특별히 이번 일산광림교회 성경 통독과 맞물려서 성경을 읽으실 때 도움을 드리고자 스페셜 코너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름하여 5 days. 말 그대로 성경 통독 새로운 세션이 시작되기 전에 일주일, 단 5일 동안 짧은 영상을 보면서 이제 앞으로 읽게 될 성경 말씀을 이해할 때 무엇이 필요한가 간략하게 다뤄보려고 합니다. 물론 책별로 간략하게 내용을 소개하는 통독 영상은 계속 공유됩니다. 창세기 읽을 때 창세기 영상, 출애굽기 시작할 때 출애굽기 영상, 그렇게는 계속 영상이 올라가요. 그런데 거기에 다 담지 못하는 내용들, 또 조금은 어렵거나 복잡해서 미리 한번 예습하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은 그런 내용들을 5일 동안 나누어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도 열심히 말씀 읽으시고 또 영상도 함께 해주셨지만 이번 5 days에도 은혜로운 시간이 이어지기를 기도합니다. 다음 주부터 우리가 함께 읽을 성경은 모세오경이지요. 오늘은 그래서 이 모세오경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모세오경이란 말은 무슨 뜻일까요? 아시는 것처럼 모세는 출애굽을 이끌었던 선지자의 이름이고요. 오경이란 5권의 경전, 5권의 책이라는 뜻이겠죠. 이 성경의 제일 앞에 나오는 5권의 책을 모세가 기록했다, 이렇게 전통적으로 믿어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쓴 5권의 책, 그런 의미로 모세오경이라고 부릅니다. 다른 말로는 율법서라고도 부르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법과 규례가 이 5권 안에 담겨 있기 때문이에요. 히브리 말로는 토라라고도 하는데요. 토라라는 말은 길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시하는 바른 길, 옳은 길, 그 방향을 제시한다는 의미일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모세가 이 책을 쓰지 않았다고 보는 경향이 큽니다. 물론 여기에는 복잡한 신학적인 이유들이 있는데요. 그냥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모세가 썼든 그렇지 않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뜻과 마음이 담겨 있는 중요한 책이긴 하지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모세오경을 모세가 썼네 안 썼네 이런 걸로 싸우면 그냥 무시하세요. 그게 뭐가 중요해요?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하죠. 안 그렇습니까? 아무튼 전통적으로는 모세가 썼다고 믿어왔는데 학문 연구가 발달하고 계속되면서 모세가 쓴 것이 아닐 것이다 라고 보는 것이 요즘 추세라는 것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모세오경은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물론 세세한 내용들이 다 다를 테지만 저는 이 모세오경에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이 담겨 있고 그래서 하나님 백성의 정체성과 방향성을 다루는 책이 바로 모세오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창세기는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로부터 출발하죠. 그래서 아, 우리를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그것을 보게 해요. 또 이스라엘의 뿌리가 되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이야기를 보면서 이스라엘의 시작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과 언약을 맺으면서 시작되었구나, 이런 사실을 보게 합니다. 출애굽기는요, 죄와 억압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내 산에서 율법을 주심으로써 이스라엘을 거룩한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으로 초대하시죠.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이렇게 해라, 저런 것은 하지 말아라, 이런 명령이 많이 나와요. 그리고 이런 말씀은 레위기까지도 이어집니다. 민수기는 구원받고 율법을 받은 백성들이 광야에서 훈련받는 과정이죠. 구원받고 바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율법대로 살아갈 수 있게 실천해보는 과정이었습니다. 특별히 광야에서는 먹을 것도 없고 늘 위험이 도사리잖아요. 그 속에서 하나님만 의지하여 살 수 있겠느냐? 그런 실존적인 물음이 늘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있었죠. 그게 민수기의 삶이에요. 끝으로 신명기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이 가나안 땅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마지막 종착지거든요. 약속의 땅 혹은 가나안 복지 그렇게 부르는데 이제 그곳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상기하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다시 가르치는 내용이 신명기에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모세오경에는 하나님이 지으셨다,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셨다, 하나님이 구원하셨다, 하나님이 율법을 통해 삶의 원칙을 가르치셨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서 연단하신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다시 되새겨야 한다, 이런 내용들을 담고 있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억해야 하는 믿음의 삶이라는 겁니다. 창조, 언약, 구원, 율법, 연단.
그리고 율법을 다시 되새기는 것. 여러분 참 은혜롭지 않습니까? 우리가 모세오경을 읽으면서 그런 관점으로 우리의 삶에 비추어 말씀을 읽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지만 성경 전체가 그렇듯이 특별히 모세오경은 이스라엘의 뿌리와 깊은 관련이 있죠. 앞으로도 계속 나올 테니까 이스라엘의 족보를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십니다. 아브라함이 이스라엘의 뿌리가 되죠. 옛날 가부장제 문화가 다 그렇지만 아버지에게서 아들에게로 유산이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약속도 그래요. 아브라함의 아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이어져야 하는데요. 아브라함에게는 아내로부터 낳은 이삭보다 먼저 아내의 여종에게 낳았던 이스마엘이 있었어요. 그가 첫아들이었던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이삭에게로 흘러갑니다. 이삭에게는 쌍둥이 아들이 있었는데 원래대로라면 장자인 에서에게로 복이 흘러가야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에서는 하나님의 복을 가볍게 여겼고 야곱은 그것을 사모했지요. 결국 에서는 버림받고 야곱이 복을 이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이 있었는데 여기에서 하나님의 언약은 더욱 특이한 방식으로 계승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장자에게로 이어진다면 르우벤에게로 가야 했지만 르우벤은 아버지의 첩과 간음을 저질러서 아버지의 권위를 무너뜨리고 말았습니다. 언약 계승자로서 합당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럼 둘째인 시므온이 그 다음 차례인데요. 이 둘째 시므온과 셋째 레위는 아버지에게 저주를 받습니다. 이 야곱에게 디나라고 하는 딸이 있었는데 히위 족속 중에서 한 부족의 추장의 아들이 이 디나를 겁탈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복수로 시므온과 레위가 그 집안을 모두 몰살해버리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이후로 이들의 폭력성과 잔혹함을 저주해서 아버지 야곱은 이 두 아들을 축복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야곱이 가졌던 하나님의 언약은 넷째인 유다에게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장자가 이어받는 축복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아버지의 권세를 그대로 이어가는 거예요. 아버지가 왕이라면 장자가 그 왕의 자리를 이어가게 되고, 아버지가 족장이라면 족장의 지위를, 그렇게 가문의 명예나 그런 것들을 장자가 계속 이어가는 거죠. 이스라엘의 측면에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을 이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또 다른 축복은 장자는 다른 아들들보다 두 배의 재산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복이 야곱에게서 유다에게로 이어져야 하는 거죠. 장자로서의 권세가 유다 지파에게 넘어갔기 때문에 유다 지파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나중에 다윗의 왕가로 계속 이어져 가고요. 또 더 시간이 흐르면 예수님이 바로 이 유다 지파에서 태어나시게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럼 재물은 어땠을까요? 장자의 복을 받으면 두 배의 축복을 받게 된다고 했잖아요. 물론 유다 지파도 다른 지파에 비해서 크고 강한 지파는 맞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두 배의 유산을 받은 축복은 요셉 지파가 이어받게 됩니다. 창세기에 보면 요셉이 아버지 야곱에게 자기 두 아들을 데려와서 축복 기도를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야곱이 뭐라고 하냐면 요셉의 두 아들은 자기의 아들이 될 것이라고 해요. 원래는 손자인데 이제부턴 내 아들이라고 하라, 이렇게 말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셉 지파라는 말 대신에 요셉의 두 아들이 각각 하나의 지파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므낫세 지파, 에브라임 지파가 되는 거예요. 요셉의 두 아들이 다른 삼촌들의 레벨까지 촌수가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렇게 요셉의 아들들이 각각 기업을 물려받게 되면서 사실상 요셉은 두 몫의 땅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지파보다 두 배의 복을 받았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특이한 것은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축복할 때 요셉의 장자인 므낫세를 더 축복해야 하는데 이 야곱이 오른손은 둘째 에브라임의 머리에 올리고 축복을 해요. 그래서 므낫세보다 더 큰 복이 에브라임에게 흘러가는 장면이 창세기에 나옵니다. 결국 나중에 에브라임 지파는요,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었을 때 북쪽 이스라엘을 이루는 중심 지파가 됩니다. 그래서 남쪽의 유다 지파와 대결 구도를 형성하게 되죠. 어쩌면 이 장자의 복이 둘로 나뉘었기 때문은 아닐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앞에서 우리는 요셉의 두 아들이 야곱의 아들로 인정되면서 각각 하나의 지파씩을 이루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야곱의 원래 아들이 12명인데 그 중에서 요셉 대신 그 아들 2명이 지파를 형성하게 됐으니까 총 13지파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성경에는 항상 12지파라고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이게 어떻게 된 걸까요?
나중에 출애굽기를 읽으실 때에 자세히 보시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거기에 절하고 우상 숭배하는 장면이 나와요. 하나님이 이때 엄청나게 분노하시거든요. 모세가 하나님의 편에 설 자가 없느냐 그렇게 외칠 때 레위 지파가 당당하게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의 편에 서겠습니다. 그렇게 맹세를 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때부터 레위 지파는 하나님께 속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앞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기억해 보시면 이 레위 지파는요, 여동생을 겁탈한 히위 족속의 가문을 몰살시켜서 잔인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복을 받지 못했고 장자권이 유다에게 넘어갔다고 했지요. 그래서 사실은 저주받은 지파였어요. 그런데 이 금송아지 사건 때에 하나님의 편에 서겠다고 하면서 인생이 역전돼 버린 겁니다. 여러분, 진정한 인생 역전은 주식이나 부동산에 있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편에 설 때에 인생 역전 되는 겁니다. 아무튼 레위 지파는 이때부터 하나님의 지파가 되어서 성막이나 성전을 돌보는 일을 하게 되고 땅이나 재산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12지파를 이야기할 때는 레위 지파를 빼고 나머지 지파들을 세는 겁니다. 이해가 좀 되십니까? 이 지파의 이야기는 모세오경을 읽을 때 그리고 나중에 구약 성경을 읽으실 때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머릿속에 잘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제 시작될 모세오경에는 이 12지파가 어떻게 형성되었고 어떻게 살았고 그런 이야기가 반복되니까요. 기억하시고 성경을 읽으신다면 더욱 은혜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처음 시작한 5 days, 앞으로 남은 나흘 동안에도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